야 뭐야, 지원 사격 들어왔는데? 바비레 바니 비키니 레온이죠. 바비레가 지금까지 톤파로만 썼는데 오늘은 글러브로 써볼 예정입니다. 글러브로 썼을 때 조금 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왔어요. 왜냐면 이 비키니에 모든 피해 흡혈이 있는데 이게 흡혈마랑 시너지가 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블레이드 부츠 대신에 분홍신 가면은 모피흡이 십 퍼센트 증가되니까 비키니랑 분홍신 해갖고 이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죠. 거기다가 흡혈마 풀색이 되면 이게 십육 퍼센트였나? 십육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더해서 삼십육 퍼센트 모피흡 레온. 뭐 머리 하나 탱템 같다고 뭐 딜이 안 나올 것 같진 않아서 오늘은 바비레 레온 버전으로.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제발 죽어주면 안 될까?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
얘 죽이면서 피 채워.
오, 우리 팀
어떤데? 야, 엑셀 진짜 괜찮을 수 있겠는데.
곧 전장이 될 싸움이 시작되기 뻔.
방금 때리는 거 보니까 진짜 괜찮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설마보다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진짜 그냥 토도독 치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토도독 또 치는 거지.
하기 전에 복장 챙기는 거 잊지 마. 알파가 나타났어.
야야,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저기 저기 먹고 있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
버렸? 안 급해도 써. 야 뭐야, 지원 사격 들어왔는데? <laughs> 야, 리오궁 뭐냐? 어디서 날라온 거냐?
잠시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그냥 얘는 그냥 이렇게 요 정도로만 밀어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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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야, 내가 이렇게 해버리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이걸 반응해? 레전드.
자, 갈...
나타난 가까이
무식을 했나봐. 어찌도찌 다 간, 이거 가려고 했는데 다 갔냐? 야, 잠시만. <laughs> 아니, 이거 맞아? 님들 이거 맞아요? 나 갑자기 행복해졌는걸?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설지도와는
아니, 야, 나 스킬 개같이 썼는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굉장히 좋은데요.
좋아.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좋아, 이 녀석아.
이제 최후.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엑셀러레이터 비키니 분홍신 바니 비키니 레온이 어떤데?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니들이 뚫 수 있을 것 같냐?
저는 잘 힘내주세요.
어리석다. 아직도 어리석다. 우리가 불리해진 거 맞네. 와드 밀어넣기 해야 되겠다. 야, 나 피가 안 다는데? 야, 나 피가 왜 안 다냐? <laughs> 나, 나 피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야, 왜? 아니, 홍신 비키니 실화냐? 레전드판 나왔네. 동탁 레전드 사건 발생. 질량도 개높네. 야, 이거 이상한데요? 결국엔 해버렸다. 바니 비키니 레온. 야, 역시 글레온이 좀 더 낫다. 이론상도 글레온이 맞았는데. 그리고 엑셀러레이터 이거 고트네. 이거 효과가 뭐냐 정확히? 재밌으니까 한 판 더 해야 되겠다. 아직 방송 시간도 조금 남았고.
맞네. 헐.
잔잔한 물결. 조금 필요한 색상이군요. 여왕의 식탁을 보여드리죠. 차가운 고통을. 그런 날카롭게.
What? 야, 이거 진짜 히트냐? 아, 인터넷이 핸드폰으로 연결된지 몰랐다고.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컴퓨터가 이러길래 나 컴퓨터 문제가 있는 줄 알았어. 인터넷을 어 테더링으로 하고 있는데 이씨. 어, 진짜 센데? 왜 센 거야? 아, 까비! 아, 아쉽네. 예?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오, 우리 팀.
예? 바니 hat! Let's go! 사건 발생.
오, 우리 팀 상당히.
뭐? 이 남자 단순 인터넷 문제인 줄 알았어. 야, 나 이거 있는데.
쓸만한 물건은 글쎄 없어 보이는데.
비키니 가자. 가자, 바니 비키니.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해야 할 위치를 알려줄게. 자, 내가 알려주는 지역으로 이동해보자.
네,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가까운 창고에 대비하자.
조금만 힘내주세요.
그거?
임시안전지대가 시작됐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터미네이터.
오, 우리 팀 상당히.
이것이 바니 비키니? 풀템 나온 바니 비키니. 이건 못 막아.